근데 왜 이게 독생녀라고 주장을 하느냐? 정말 비싼 변호사들을 썼잖아요.
네.
전관예우에. 정말 철저히 교육을 잘 받고 특검에 들어갔다라고 보여집니다. 독생녀. 그다음에 또 요 말도 하잖아요. 참어머니의 가르침을 받은 자가 대통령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.
그러면서 계속 참어머니의 그 어떤 교리 이런 걸 얘기하는데 왜 철저하게 그 가르침을 받은 자들이 대통령이 돼야 되고 나는 독생자라고 하느냐?
아. 음.
종교적 확신범이라고 들어보셨죠?
아.
여호와의 증인 등등 왜 이렇게 총 안 잡고 집체 교육 이런 거 저 거부하고 했을 때 처벌이 이제 판례가 여러 번 바뀌어서 나왔잖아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아, 그걸 노리는 거예요?
시대가 갈수록 그럼요.
와.
종교적 확신범, 종교적 확신범화하면 형량이 감경되거나 또는 나는 내 교리에 충실하게 평생을 살았고 나는 그 교리대로 따른 거다.
와. 아. 야, 이거 예리하다.
요겁니다. 돈을 줬다가 아니라 세뱃돈이잖아요.
아, 이거 네.
자, 나를 참 어머니를 알아보고 인사를 아련을 하러 온 불쌍한 백성을 <laughs> 내가 아련을 받아주고 그거에 격려하는 세뱃돈 정도를 줬다.
와, 이거 몰랐네.
이렇게 되는 거죠, 논리는.
야, 이거 우리가 이거 웃고 넘길 문제가 아니었네. 와, 진짜 예리하시네.
이 한학자 총재를 정말 만만히 보면 안 됩니다.
전략이네. 와. 아, 그래요.
칠남 칠녀잖아요. 17살에 결혼해서 칠남 칠녀 공식적으로 알려져 있는 게. 그런데 그 역사가 그냥 갑자기 이 사람이 참어머니가 된 게 아니란 말이죠.
아.
이 사람이 그 칠남 칠녀들과 끊임없는 권력투쟁을 한 거예요. 종교적으로는 칠남한테 대권이 주어졌었어요. 그 <clears throat> 종교적 법통이 칠남 막내가 이제 받아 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동안 가평에서 그 칠남이 집전을 했어요, 실제.
한학자 전에요.
네.
아, 그랬어요.
그런데 그 암투에서 승리를 하면서 칠남도 지금 칠남 뉴스에 많이 보셨죠.
와.
미국에서 왜 총 들고 그게 칠남입니다.
맞아요. 아, 총총. 응. 아. 걔를 밀어낸 거예요.
네, 다 그걸 이기고 그럼요.
야, 한학자 보통 내기 아니네.
그래서 우리가 웃고
독생녀 맞나 본데?
야, 거의 독생녀. 자기 권력을 쫓아다니는 사람이지.
그런 정도로 그 얘기는 뒤집어 보면 우리 인간들로 얘기하면 정치력이잖아요. 정무 감각이잖아요.
정치력이 있네.
굉장히 그게 강하다고 봐야 됩니다.
아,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됩니다.
예.
야, 이거는 진짜 중요한 지적을 하신 것 같네.
그러네요.